세 가지 상품을 주문했는데 이 정도의 부피의 어, 쓰레기 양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죄책감이 들 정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새벽배송 해봤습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어, 쓱, 쓱닷컴에서 새벽배송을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로켓프레시, 쿠팡의 로켓프레시, 그리고 마켓컬리, 이렇게 총 세 군데에서 같은 상품을 세 가지씩 시켜봤습니다. 네, 하나씩 뜯어서 어, 과연 쓰레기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켓컬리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어볼게요. 자, 자, 스티로폼 박스 안에 어, 이렇게 제가 주문한 대패삼겹살 하나가 네, 들어있습니다. 대패삼겹살 이 하나를 어, 배송하기 위해서, 하나를 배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아이스, 드라이 아이스와 함께 이렇게 커다란 어, 이렇게 박스가 함께 왔습니다. 스티로폼 박스가. 뭐 물론 이, 이 상품을 어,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커다란 어, 박스를 썼지만, 어, 네, 역시 쓰레기 양이 어, 적지는 네, 않, 않죠. 네, 두 번째 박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계란이랑 뭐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이번에는 종이 박스입니다. 자, 자, 먼저 이렇게 계란이죠. 아, 포장은 굉장히 잘 됐지만 이런 것들이 다, 어, 쓰레기라는 거. 네, 이렇게 어, 계란이 들어있고요. 어, 그리고 과일을 또 하나 주문해봤습니다. 과일이 있고 박스 안에는 아이스팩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어, 마켓컬리에서는 세 가지 상품을 주문해봤는데 쓰레기가 자, 하나, 둘, 그 다음에 종이 박스까지 셋, 자, 이거 넷, 드라이 아이스 다섯, 스티로폼 박스까지 여섯 개의 쓰레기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쓰레기 양이 <laughs> 같이 이 정도나 됩니다. 네, 이제 쿠팡의 새벽 배송인 로켓 프레시, 어, 주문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상품 역시 세 가지 상품 시켰습니다. 어느 정도의 쓰레기 양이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로 개봉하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어, 자, 쿠팡 프레시 같은 경우에는, 어, 안에 보냉을 위해서 이렇게 따로 은박지 같은 형태로 감싸 있는 모습을, 어, 볼 수가 있죠. 자, 자, 이렇게 은박지 형태로 감싸져 있습니다. 어, 다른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마켓컬리에는 자, 이런 식으로 박스만 이렇게 왔다면, 어, 쿠팡에서는 이렇게, 어, 은박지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냉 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음, 보냉을 하고는 있지만, 어, 쓱 배송인 새벽 배송의 보냉력보다는 상당히 약한 것을 직감적으로, 예, 느낄 수가 있고요. 좀 차갑다는 느낌이 뭐 들진 않아요. 자, 상품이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어, 쌓여 있습니다. 완충제에 쌓여 있고요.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것 역시 완충제 안에 이런, 어, 아이스팩이 들어있고요. 자, 제가, 어, 주문한 한돈, 어, 삼겹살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일 시켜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계란인데요. 계란은, 어, 제가 볼 때는 다소 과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마켓컬리도 그렇고 쿠팡도 그렇고 계란 같은 경우는 깨지기 쉽기 때문에, 어, 특별히, 어, 신경을 쓴다고 이렇게 과포장을, 어, 하고 있는데, 계란 하나 나오죠. 자, 이 계란 하나에 아이스팩이 들어있고요. 자, 이만한 크기의, 어, 완충제 역할을 하는 포장이 또 따로, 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쓰레기 양이 나오죠. 상품은 자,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을 샀는데, 이 세 가지 상품을 샀는데 쓰레기 양은 요 정도 나오는 것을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이번에는 쓱닷컴에서, 어, 새벽 배송을 자, 해봤는데요. 자, 쓱닷컴 같은 경우에는 타사와는 다르게 이렇게, 어, 가방이 왔습니다. 커다란 가방이 왔는데, 이거를 바로 이제 보냉 가방이라고 해서 알비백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한번 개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 어? 자, 보이시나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냉기가 아직도 안에 가득 찬 그런 느껴집니다. 이, 어, 쓱 배송은 새벽 네 시쯤 도착을 했는데요. 자, 아직도 냉기가 있을 만큼 보냉, 예, 보냉이 굉장히 잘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쓱 배송은 마켓컬리 또는 뭐 다른 사, 저기 업체와는 다르게, 자, 이렇게 비닐에다가 그냥 단순하게 포장이 되어 왔어요. 자, 이 비닐 안에 이렇게 드라이아이스가 세 팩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나나 뭐 따로 뭐 포장되어 있지 않아요. 박스 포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되어 있지 않고 이것 역시 비닐에 싸여져 있습니다. 굉장히 차갑습니다. 네, 굉장히 차갑, 차갑고요. 자, 마지막 계란인데요. 계란 역시 이렇게 비닐에만 쌓여져 있습니다. 뭐 타 업체처럼 이러한 커다란 완충제는, 어, 완충제는 따로 없습니다. 자, 이렇게 비닐에만 쌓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이거는 겉에는 종이 재질인데요. 어, 아이스팩입니다. 이 값, 이건 뭐 따로 시키진 않았는데 서비스로 하나, 뭐 첫, 첫 구매라서 서비스로 하나 넣어줬나 봅니다. 상품을 다 꺼내봤는데 쓰레기 양은 어느 정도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을 시켜봤는데요. 어, 쓱 배송은 보다, 보시다시피 보냉 가방이 이렇게 따로 있기 때문에, 어, 쓰레기 양이 아주 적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 정도 나옵니다. 쓰레기 양은 요 정도 분리배출하시면 되고요. 네, 어, 지금까지 쓱 배송과 쿠팡 그리고 마켓컬리 이렇게 세 가지 업체에서 세 가지 업체에서 신선식품 세 가지 종류의 신선식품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구매하고 난 뒤에 보시다시피 쓰레기 양이 요 정도 생겼습니다. 이제, 어, 쓰레기 양이 가장 적은 곳은 네, 보냉팩, 따로 보냉 가방을 사용하고 있는 쓱 배송이 가장 적었고요. 보시면은 뭐 한 요 정도, 자, 요 정도 부피의, 아, 쓰레기 양이 나왔습니다. 이건 역시 비닐과 종이를 분리배출 하시면 충분히 재활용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어, 쿠팡인데요. 자, 쿠팡을 보시면은 완충제 역할을 하는 은박지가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아이스팩 두 개. 자, 마지막으로 마켓컬리인데요. 마켓컬리는 다른 업체와는 다르게, 어, 이렇게 박스가 두 개로 나누어져서 왔습니다. 하나는 스티로폼 박스가 하나가 왔고요. 그 다음에 일반 종이 박스 안에 이렇게 완충제가, 어, 들어있는, 어, 완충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어, 아이스백, 아이스팩 이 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어, 세 업체에서, 어, 상품 시켜봤는데 마켓컬리의 쓰레기양이 가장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감사합니다.